앞으로 갓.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. 이동간에 군가한다. 군가는 독사가 하나 둘 셋 넷. 검푸른 복자 삼킬 듯 사나워도 나는야 언제나 독사 같은 사나이.
하나 둘. 언제나 하나 둘.
막걸리 생각날 때 흙탕물을 마시고
하나 둘. 하나 둘.
사랑이 그리울 때 일만 이만 헤아린다.
하나 둘.
사! 사! 나의 한 목숨 창공에다 벗을 삼아 구!
하나 둘. 하나 둘.
구! 세계 살다가 깡다구로 싸우리라.
하나 둘. 하나 둘.
아!